아, 날씨 좋네. 아, 좋아.
그런데 말입니다. 이 사람은 갑자기 왜 넘어졌을까요? 직접 피해자를 만나보았습니다.
왜 넘어지셨어요?
아니, 줄을 이런 데다 이렇게 많이 설치해놓으면 어떡해. 혼자 캠핑해?
선생님, 잘못은 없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니, 지금 넘어졌잖아요. 제가 피해자인데 뭐 어떡하라고.
여기 보시면 텐트들 사이에는 로프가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텐트 사이로 지나다닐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램프선을 달아놓는 것도 예방 방법 중 하나입니다.
그런가요? 제가 몰랐었네요. 앞으로 조심할게요. 배고프다. 고기나 구워 먹으러 가야 되겠다. 배부르다. 졸린데. 침대 들어가 자볼까? 여기 왜 이렇게 쌀쌀해? 여기 난방기구 좀 켜고 자야 되겠다.
잠에 든 주인공은 그 뒤로 영영 깨어나지 못했다고 합니다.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자세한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 찾아가 보았습니다.
일어나 보세요. 당신은 사망하였습니다. 선생님이 사용한 화로와 난방기구 때문에 사망했죠.
아, 내가 죽었다니 무슨 말이에요? 아니, 일산화탄소 중독이라니. 냄새도 안 나고 지금 연기도 없는데?
그래서 일산화탄소는 침묵의 살인자라고 합니다. 무쇠, 무취, 밀폐된 공간에 중독되어 사망에 이릅니다.
아, 난 몰랐어요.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순 없어. 앞으로 정리랑 환기 잘할게요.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 한 번만. 예?
이번 한 번만 다시 살려드리겠습니다. 안전 캠핑하세요.
뭐, 꿈이었어? 무슨 꿈이 이렇게 생생해? 환기랑 정리 좀 해야 되겠다. 힘들어. 이제 환기도 하고 정리도 했으니 다시 힐링 좀 해볼까? 배터리가 얼마 없네? 충전 좀 해야 되겠다.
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주인공은 또 죽었다고 합니다. 우리는 자세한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 현장을 찾아가 보았습니다.
일어나 보세요.
뭐야. 나 또 죽은, 아니. 꿈꾼 거예요?
아니, 살려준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사고를 치십니까?
아니, 저는 휴대폰 충전하려고 충전기만 꽂은 것 뿐이에요.
이렇게 문어발식으로 멀티탭을 사용하면 과열돼 화재가 발생하죠.
이건 진짜 제 잘못이네요. 앞으로 진짜 진짜 안전한 캠핑 할 테니까 한 번만 더 살려주세요. 제발, 제발요.
그래서 주인공은 어떻게 되었나요? 또 살아났나요?
하도 간절하게 애원해서 안전캠핑 실천을 약속하고 살려드렸습니다.
그랬군요. 고생하셨습니다. 힘든 일상을 떠나 휴식을 즐기기 위해 온 캠핑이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 영영 일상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될 뻔한 아찔한 사고. 여러분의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.
지금 보이는 안전수칙을 꼭 지키셔서 여러분들도 안전한 캠핑 즐기시기 바랍니다.
소방안전에 대한 궁금증은
가까운 소방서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